안녕하십니까.
아니, 제가 이제 이제 봄이잖아요.
예. 예, 봄이죠.
이제 텃밭 관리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신데 되게 간단한 텃밭 관리하는 농기구 소개시켜 준다고 해서 왔는데, 아니 지금 하고 계신 이게 뭐예요?
아, 많죠. 예. 예. 이거 북사.
북삽.
예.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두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니 뭐 이렇게, 네. 아, 두둑.
예, 감자 심고서, 감자 심고서, 감자 심은 데 이렇게 흙을 올릴 수도 있고.
네.
좋아요.
그 역할은 그러면 두둑을 만드는데 활용하는 거예요?
두둑, 두둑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감자 심고서 북, 이렇게 흙 이렇게 올려주는 거, 요런 것도 이제.
그러니까 감자를 엿다 심는 거잖아요.
아, 여기다 심어야지. <laughs> 아, 여, 여기다 심고, 이렇게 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아, 우리 솔바위팜 김 피디님 안 되겠네.
여기다가요? 네.
이렇게 감자를 심었어.
네, 감자를 여기다 심었다.
예. 자, 이렇게.
네, 이게 감자라고.